샤쿠라스에 알리려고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란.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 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우리가 격추해주겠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그 누가 물어봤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뜸들이지 마. 이번엔 빨리 말해.
프로토스 왕복선이 차원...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이 얼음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불렀어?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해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 물질을 확보하겠다.
이번엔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뜸들이지 빨리 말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앞으로 군단. 하고 싶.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투기의 호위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케리건.
누가 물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이 불렀어? 하고 싶은 말 누가 불렀어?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빨리 말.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가고 있어.
좀 더 이어져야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뜸들이지 마. 군단이 구 뜸들 이번엔 빨리 누 불렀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이 구 불렀어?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누가 이번엔 뭐지? 하고 싶은 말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구 뜸들이 불렀어? 빨리 말해. 뜸들이지 마. 하고 싶은 말 이번엔 군단 빨리 하고 누가 물어봤어? 불렀어? 빨리.
왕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아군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누가 물 군단 하고 누가 빨 뜸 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불렀어? 뜸들이지 마. 군단이 구, 누가 물 빨리 하고 이번엔 불러 누가 빨 군단이 굶주렸다. 불렀어?
적막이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군단이 이번엔 뜸들이지 마. 하고 싶 불렀어? 이번 빨리. 누가 물어봐. 뜸 군단이 굶주.
프로토스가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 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하고 싶은 이번엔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불렀어? 빨리 끝내자고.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그 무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 빨리 말해. 군단이 굶 빨리 말. 뜸들이지. 이번엔 불렀어? 하고 싶 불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시간이 이번엔 뭐지? 누가 무 군단 하고 싶 뜸들이지 마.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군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불렀어? 군단이 굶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번엔 뭐지? 뜸들이지 마. 빨리 말. 누가 불렀어? 누가 무 뜸들이지 하고 싶 이번엔 뭐지? 군단 빨리 누가 무 불렀어? 빨리 군단이 굶주렸다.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불렀어? 누가 물어봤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전진 하고 싶은 말이라도. 불렀어? 뜸들이지 마. 이번엔 누가 무- 불렀어? 이번엔 뭐지? 하고 싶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누가 무- 뜸들이지 마. 군단 하고
프로토스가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하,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이 세상은 내 것이다. 하고 싶 누가 무- 군 하고 싶은 말 빨리 불렀어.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불렀어? 뜸들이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전진 앞으로. 시간이 별로 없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뜸들이지 마. 불렀어? 가고 있어. 누가 물어봐. 군단 하고 싶은 말이라도. 시간이 별로 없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뜸들이지 마. 빨리 말. 이번엔 빨리 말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가, 누가 군단이 불렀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말해. 뜸들이지. 이번엔 불렀어. 뜸 이번 군단 하고 싶은 누가 물어 불렀어. 누 군 빨리 군단이 굶주렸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 이번엔 뭐 불렀어?
어디 덤 누가 물어? 뜸들이 군 굶주렸다. 불렀어? 빨리 뜸 하고 싶은 말.
저게 마지막 보관소였어.
생체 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군단이 굶주. 빨리 말. 하고 싶 불렀어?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굶주렸다. 하고 싶 이번엔 뭐지? 빨리 말해. 불렀어?
이제는 왕복선 두 대를 동시에 보내고 있어. 끈질긴 녀석들.
누가 물어? 이번엔 뭐 하고 싶은 말? 군단이 굶주렸다. 불렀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점막 중앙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뭐지? 하고 싶 누가 물 뜸들이지 마. 군단이 굶주 빨리 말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불렀어? 이번엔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이 굶주렸다. 빨 불렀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하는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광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이번엔 뭐지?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어? 가고 있어. 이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그렇게 쉽게 없애지 못할걸?
광맥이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뜸들이지 마. 불렀어? 군단이 굶. 이번엔 뭐지? 누가 물어? 하고 빨리 말해.
수행할 수 없는 명령.
누가 불렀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도망칠 곳은 불렀어? 뜸들이지 마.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번엔 뭐지? 전진 앞으로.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리. 뜸들이지 마. 빨리 말해. 불렀어? 이번엔 뭐지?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누가 군단 이번엔 군단 뜸들이지 빨리 말. 불렀어? 뜸들이 불렀어?
프로토스 psionic 매트릭스가 감지됩니다. 적 기지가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하고 싶 빨리 말해. 불렀 뜸들이 이번엔 뭐지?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굶주렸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 수행할 수 없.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 누가 하고 싶은 이번엔 빨리 뜸들이 군단이 불렀어? 누가 하고 싶 이번엔 뭐 빨리 군단이 굶주렸다. 뜸들이지 마. 빨리 말해.
프로토스가 왕복선 세 대를 동시에 출격시켰어. 셋 다 같은 차원로를 향하고 있다.
프로토스가 모선을 보냈습니다.
그걸로 왕복선을 은폐하려는 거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전 병력 중앙 차원로에 집결하라. 놈들의 함선을 산산조각 내자.
빨 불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단 누가 이번엔 뭐지? 뜸 빨 불러 군 하고 불렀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파괴해야 합니다.
저게 마지막이었어.